부산이 아닌 전국에서 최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드시러 오세요.
아, 부산에 이런 곳이 있어요.
기장 와봤습니까? 제가 요 꽃새우 대가리만 삼십 년 동안 땄습니다.
년이요?
예, 삼십 년 동안 했습니다.
달이 나올만 하네 진짜.
아, 예, 생활이 다 나왔지요, 당연히.
야, 이,
꽃새우 회 살아있지요? 제가 하나 까드릴게요.
네. 제 침이 엄청 고이네요.
제가 새우 까는 대로 다닙니다. 한 돌리면 쫙 나옵니다, 이렇게.
음, 아니, 한 개가 안 되겠다.
예, 예, 구이. 요 알 보이소? 알, 알, 알.
음.
요 알 보이죠? 요, 요거 알도 드셔도 됩니다, 그대로.
꽃새우는 일반 새우랑 어떻게 다르게 맛있어요?
우리나라가 새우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꽃새우는 독도 심해 삼백 미터에서 사는 아주 희귀한 새우입니다.
음.
이거 동해안 울릉도, 이, 이 꽃새우 울릉도 가면 한 삼십만 이상, 서울 와도 한 삼십만 이상. 저희가 부산에서 전국 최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새우 머리! 이 새우 머리가 되게 중요해요. 그냥 드시는 게 아니고 침을 잡고 다리를 잡고 흔들어줘요.
음.
그다음에 싹 빠져요.
네.
요를 잡고 다 드시면 됩니다, 그냥.
와, 이건 영양, 고영양이잖아요.
그렇죠. 이 콜레스테롤이 좋죠.
음.
새우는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. 예.
와.
지기지에. 새우전. 이게 전국에 이 가격이 가성비 나오는 데 절대 없습니다. 한번 드셔보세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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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꽃새우 전 처음이에요.
예. 그냥 드셔도 됩니다. 그냥 드시고.
음. 음.
지기지에. 통튀김. 여러분, 이 귀한 꽃새우를 통튀김에 드셔봤습니까? 하루 열 팀 빨리 오시는 분 드립니다. 공짜로.
음.
이 귀한 통튀김 진짜 맛있습니다.
와, 껍질이 진짜 바삭하네요.
예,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. 제가 울릉도까지 직접 가가지고 새우를 공수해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유통 판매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부산이 아닌 전국에서 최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드시러 오세요. 자꾸 먹지만 말고 제발 좀 들어보이소. 듣고 있어요?
음. 음, 됐었어.
아, 오늘 대박입니다. 이거 새우 이렇게 해구이, 튀김, 전 튀김, 라면 이런 데 없습니다.
와.
자, 이 배경에 이렇게 새우 가격 싸게 파는데 전국에 아무도 없습니다. 한번 놀러 오세요.